오늘은 제가 그러니까 우리 만병의 근원이 되는 그런 요인 중에 하나인, 그리고 요즘 들어서 많이 얘기가 되고 있는 활성산소에 대해서 제가 잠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활성산소라는 게 뭔고 하니, 우리가 일상생활에 이 호흡이 가장 중요하죠. 그때 우리 몸속에 들어오는 게 바로 산소인데, 이 산소는 이 세상 모든 게 다 그런 게 과즉불급이라고 그랬죠. 산소는 우리가 살아가는데 필수한 것임에도 불구하고 이 산소가 너무 지나치게 많게 되면은 그게 그러니까 우리 몸에 해를 끼치는 그런 게 되는데, 바로 그러니까 좀 이해하시기 쉽도록 제가 설명을 드리면 산소가 미쳐버린 게 활성산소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일상생활에서 음식을 먹으면은 그 음식이 소화돼서 나중에 변으로 나가는 그 모든 작용이라는 게 얼른 쉽게 설명을 하면 산화와 환원작용인데, 산화라는 거는 말씀 그대로 그러니까 학교 시절에 공부하신 것처럼 그러니까 산화라는 게 산소의 작용에 의해서 그러니까 이 지나치게 하면 썩는 작용까지, 그러니까 소화가 돼서 그러니까 배변이 되는 그 과정으로 나가는 게 산화작용인데, 거기에 주요 역할을 하는 게 산소인데, 이 산소가 너무 많아지게 되면은 활성산소가 가는데, 말로 들어보면 활성산소 하면 굉장히 좋은 것 같은데, 사실은 바로 조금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산소가 너무 지나치게 많다 보니까 그게 우리 몸에 해가 되는 게, 왜 그런가 하니 활성산소가 생기는 가장 큰 원인은 바로 뭔가 하니 항상 들으시는 스트레스입니다. 우리가 먹는 음식, 그거에 의해서도 그러니까 그게 산화돼서, 즉 소화돼서 몸 안에 영양소로 돌아가는 과정에 그러니까 생기는 작용에 의해서도 그러니까 활성산소가 오는데, 특히 내가 스트레스를 많이 느끼게 되면은 이 활성산소가 엄청나게 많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러면은 그 활성산소라는 게 우리 몸에서 하는 작용이 적당한 정도로 있으면은 내 몸의 모든 기관을 돌게 하는 원동력이 되지만, 너무 지나치게 많아져서 넘치게 되면 이제는 그 산소가 어떤 역할을 하는 거니 내 몸을 공격하는 그런 상태로 변하게 됩니다. 그래서 활성산소가 많아지게 되면은 제일 먼저 느끼게 되는 게 우선 피부적으로도 어떤 거니 굉장히 거칠어지고, 즉 노화의 주범이 바로 활성산소입니다. 그래서 이 활성산소가 그러니까 될 수 있는 대로 생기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스트레스를 받지 않도록, 전에 스트레스에 대해서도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우리가 살아나가면서 스트레스를 안 받을 수는 없고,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스트레스를 안 받는 거 아니, 소위 좀 그러니까 안 좋은 표현이지만 모자라는 사람이요. 지능지수가 모자라는 사람은 그러니까 그래서 좀 그 소위 말하는 정바가 정신지체 박약 그런 사람들은 암도 걸리지 않는 까닭이 바로 뭔가니 활성산소가 그러니까 생겨도 지극히 조금밖에 안 생기고 안 하니까, 그래서 바로 암이 되는 것도 이 활성산소가 세포를 공격할 때, 제가 암에 대해서 설명드릴 때 세포가 미치는 게 암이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바로 활성산소가 우리의 세포를 공격하게 되면 그게 바로 암으로 발전하게 되는 건데, 그 스트레스를 안 받는 그러니까 지적 장애자의 경우는 스트레스가 별로 그러니까 느끼질 않기 때문에, 그래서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보면은 지체 장애자의 경우 보면 얼굴도 비슷하게 생겼죠. 그리고 그 사람들을 관리하는 곳에 제가 잠깐 있어 봤었는데 이 사람들은 엄청나게 많이 먹습니다. 그러면은 그거를 일부러 그 다음에는 설사제를 복용해가지고 일부러 설사를 하도록. 왜냐하면 너무 그러니까 그런 지적장애자를 먹는 대로 그대로 두게 되면은 엄청나게 비만이 오기 때문에 그래서 일부러 설사를 시키고 그러는데, 바로 우리가 그러니까 스트레스를 덜 받으려면은 우리 사람이 그러니까 동물과 다른 점은 바로 내 의지에 의해서 조절을 할 수 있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스트레스를, 그리고 제가 전에도 설명드린 적이 있지만 우리 인류 문화 문명의 발달은 바로 사람이 스트레스를 느낄 수 있는 그런 그게 있기 때문에 바로 그 스트레스는 뭔가니 가장 한 게 경쟁의식에 의해서, 즉 인간의 인류 문화의 발전이 경쟁의식이 없었다면 지금과 같은 이러한 문화 문명이란 건 있을 수가 없었던 거죠. 그래서 적당한 스트레스는 경쟁력을 일으켜서 인류 문화와 문명의 발전을 일으키지만 그게 너무 지나칠 때는 개인적으로는 그거에 의해서 소위 그러니까 요즘 들어서 그러니까 우울증 때문에 자살하는 그런 분도 많이 생기는데 바로 그런 우울증 같은 그게 바로 그러니까 근본적으로는 활성산소가 너무 많이 내 몸에서 발생하게 되면 그게 뇌에까지 작용하게 되면은 극단적으로 우울증에 의해서 자살까지 일어나는 그런 게 생기는데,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가장 그 스트레스를 줄이는 방법은 뭔가 하니 내 의지에 의해서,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그러니까 의지에 의해서 컨트롤하는 그게 필요하지요. 그런데 제가 그 우울증 스트레스에 대한 거로 하나의 가장 기본적으로 한 게 뭔가니 많이 햇빛을 받고 걸으시면 우울증 환자의 치료법에 제1항목에 들어가 있는 게 햇볕을 받고 많이 걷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이타민 D는 바로 그러니까 이 햇볕을 받고 걸어야만 내 몸 안에서 생성되기 때문에, 그런데 그 바이타민 D가 활성산소를 줄여주기 때문에 그래서 우울증 환자를 치료할 때 햇볕을 받고 걷는 것을 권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거기에 아울러서 다음 단계로 가는 건 뭔가 하니 음식에 의해서 하는데, 음식에서는 어떤 게 가장 활성산소를 그러니까 줄여주고 또 활성산소를 덜 우리 몸 안에서 생기게 하는 거니 바이타민 계통인데, 바이타민에서도 그러니까 유난히 바이타민 C입니다. 바이타민 C에 대해서는 그동안 많은 경우에 그리고 저도 여러 번 설명을 드린 적이 있는데, 바이타민 C는 가장 우리 일상생활에서 섭취하기 쉬운 게 잘들 알고 계시는 것처럼 과일 종류입니다. 과일 종류에서 그리고 그러니까 바이타민 C 하면 얼른 생각하시게 레몬 같은 거를 생각하시잖아요. 그런데 사실은 어떤 거니 우리 일상생활에서 그 바이타민 C가 레몬 같은 것보다 훨씬 더 그러니까 많고 그러니까 고질의 좋은 질의 바이타민 C가 그러니까 특히 한국 분들 같은 경우는 어떤 거니 풋고추 있죠. 풋고추에 들어있는 바이타민 C는 레몬의 최소한도 5배에서 10배나 됩니다. 그래서 식사 때 풋고추를 한 끼에 3개씩만 드셔도 우리 몸에 필요한 바이타민 C는 충분히 섭취가 됩니다.
레몬을 한 개 송두리째 짜서 드시는 것보다도 더 많은 바이타민 C가 우리 몸에 들어오게 되는 게 풋고추를 드시는 건데, 바이타민 C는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는 거니, 바이타민은 그러니까 두 종류로 하나는 수용성이고 하나는 지용성입니다. 수용성이라는 거는 뭔가니 물에 잘 녹는다는 얘기고, 그러니까 이 지용성은 물에는 녹질 않고 기름에 녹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바이타민 C는 수용성이기 때문에 우리가 바이타민 C를 예를 들어서 여기 계신 분들이 그러니까 시중에 보면은 1000mg짜리 같은 것도 있고 심지어 5000mg짜리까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몸에 실제로 하루에 필요한 바이타민 C의 양은 70에서 100mg만 돼도 충분합니다. 그러면 근데 왜 도대체 1000mg에서 3000mg을 그러니까 그런 짜리 제품이 있는 거니? 조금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바이타민 C는 수용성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드시게 되면은 다른 음식과 갔을 때 그러니까 물에 잘 녹기 때문에 녹아서 그냥 배출이 돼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1000mg짜리를 드셨다고, 아유 내가 이게 1000mg이나 먹었는데, 그런데 1000mg이 다 내 몸에 절대로 남질 않는 게 반 이상이 그냥 음식에 쓸려서 그냥 내려서 나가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1000mg짜리를 먹었음에도 불구하고 내 몸에 필요한 100mg도 못 가고 그냥 나가버리는 경우도 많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일러드린 것처럼 우리 몸의 활성산소를 줄이기 위해서는 그러니까 바이타민 C를 많이 섭취하는 게 좋은데, 바이타민 C를 섭취할 때 그런 정제로 돼 있는 그런 거보다는 그러니까 음식으로 섭취하는 게 훨씬 더 내 몸에 흡수도 잘 되고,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자연산이 제일 좋은 게 바로 거기에서도 적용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바이타민 C에서 오늘 제가 하나 일러드릴 게 뭐가 있는 거니, 플럼 종류는, 플럼들 아시죠? 그러니까 이 플럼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기 호주에 사신 분들은 아주 특별히 또 하나 이 축복받은 일이 있는 게, 전 세계 식품 중에서 가장 바이타민 C가, 그리고 아주 고질의 좋은 바이타민 C를 가지고 있는 게 캐커두 플럼이라는 겁니다.
캐커도 하면은 여기 계신 분들은 아실 텐데 캐커도 National Park이라고 이해하실 겁니다. 캐커도 National Park이 어디 있는 거니? 제가 지금부터 한 30년 전에 제가 그 캐커도 National Park를 가본 적이 있는데, 캐커도 National Park이 호주에서는 우라늄이 가장 많이 매장되어 있는 곳이 캐커도 National Park입니다. 그런데 이 호주 정부가 그 캐커도 National Park를 최소한도 30년에서 50년 이내에는 개발하지 않기로 의회에서 결정을 했습니다. 그 이유가 뭔고 하니 이거예요. 그러니까 앞으로 후손들이 잘 먹고 잘 살도록 하려면은 우리가 지금 그거를 해서 이 호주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예산 자체의 적자 때문에 외국에서 자본도 많이 들여오지만, 지금 그 우라늄을 만일 이 사람들이 우라늄을 개발하게 되면 추정 매장량이 최소한도 200년은 넘는 그런 양이 있다고 하는데, 지금 그거를 캐서 다 쓰게 되면은 후손들에게 물려줄 게 없어서 그래서는 안 된다 해서 완전히 딱 막아버린 겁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잠깐 다른 이야기로 갔는데, 그 캐커도 plum이라는 게 바로 그 캐커도 National Park 거기에만 자라고 그거를 원재배한 게 Aborigine들입니다. 저는 그때 거기 가서 본 적이 있기 때문에 기억하는데 plum이 작습니다. 조그맙니다. 요만한 정도밖에 안 되는데, 그 캐커도 plum에 vitamin C가 최고질의, 아주 최양질의 vitamin C가 거기에 들어있어서 그 vitamin C가 항산화 물질로 바로 활성산소 같은 거를 제거해주는 그 캐커도 plum 안에 들은 vitamin C는 지금 제가 설명드렸던 레몬이나 고추의 1000배 이상이나 되는 그 정도로 좋은 양질의 vitamin C가, 저는 그때 지나갈 때 한번 가가지고 도저히 먹지는 못하겠더라고요. 떨고 쉬고, 그래서 아무리 좋고, 그런데 제가 그때 갔다 올 때만 해도 저는 이제 그때는 처음으로 캐커도 National Park를 가면서 거기서 얘기를 들어서 했는데, 그때만 해도 제가 캐커도 plum에 대해서 몰랐기 때문에 맛을 보고는 아주 무슨 이런 거를 아무리 좋다고 그래도 아유 못 먹겠다고 했는데, 바로 작년부터인가 이 Kakadu plum에 대한 게 의학지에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러면서 이제 저도 그러니까 이 Kakadu plum에 대해서는 이제 그러니까 뒤늦게 알게 된 거죠. 근데 이 Kakadu plum이 그렇게 vitamin C가 아주 양질의 좋은 질의 그리고 그렇게 강력한 항산화제 vitamin C가 거기에 들어있다는 것을 알게 된 거라 제가 오늘 그 항산화 물질에 대한 이야기를 꺼내면서 제가 기억이 나길래 제가 그걸 말씀드리는데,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그거는 그 Kakadu National Park에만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그러니까 그 자체의 그러니까 과일로서는 보기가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제가 그거를 팔고 있는 데를 못 봤어요. 근데 그게 바로 건강식품으로 만들어져 가지고 이제는 그게 건강식품으로 그러니까 분말이라든가 그런 거로 하는데, 제가 아까 설명드렸듯이 또 제품으로 나와 있는 것들은 어떤 거니 피부 관리, 즉 그러니까 Kakadu plum으로 만든 그러니까 피부 이 관리하는 거로는 굉장히 아주 양질의 좋은 질의 제품이 나와 있는데, 그러니까 그거를 분말로 구하게 되면은 그 분말은 그러니까 제가 여지껏 설명드렸듯이 굉장히 강력한 거기 때문에 분말을 드실 때는 한 번에 1g 이상을 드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여지껏 말씀드린 데에서도 이미 말씀드렸듯이 아무리 좋은 것도 과유불급이라고 너무 많이 드시게 되면은 굉장히 몸에 오히려 해가 오게 되는 거기 때문에 그런 Kakadu plum의 경우도 분말로 구하시면은 그거를 드실 때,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거는 그 등급이 그러니까 공업용으로 그런 피부관리 제품으로 나오는 그런 등급을 드셔서는 안 되고, 그러니까 이 푸드 그레이드 음식으로 먹을 수 있는 그런 등급의 것만 드셔야 되는데, 왜 공업용으로 간 거는 안 드시는 거니? 제가 옛날에 이 건강식품을 생산하면서 경험해 본 거고, 또 심지어 제가 이거를 특정 국가의 것까지를 얘기해서 죄송한데, 중국제 고춧가루를 제가 샀다가 정말 너무나 놀랐던 일이 있었던 게, 이 고춧가루를 물에 풀어서 김치를 담그기 위해서 물에 풀었더니만 뭐가 밑에 잔뜩 깔린 거예요. 알고 보니까 그게 쇳가루예요. 그거는 제가 갔을 때 고의적으로 넣은 겁니다. 왜 그런가니? 그러니까 고춧가루를 100g도 안 풀었는데 밑에 나온 게 그러니까 스푼으로 그러니까 한 스푼 이상의 쇳가루가 밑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안 좋은 그런 식으로 간 것처럼, 그러니까 이 공업용 제품으로 만들 때 그 밀링, 그러니까 방앗간에서 하게 되면은 그게 쇠 롤러 같은 게 부딪혀서 돌아가기 때문에 쇳가루가 안 생길 수 없습니다. 근데 그 쇳가루는 생길 수 있지만 그걸 어떤 거니 자석으로 쇳가루를 완전히 그러니까 골라내야 되는데 그 과정을 안 하게 되면은 제 아무리 그 사람이 비양심적인 사람이 아니라 할지라도 그 제조 과정에 쇳가루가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래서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푸드 그레이드로 그러니까 식품의 그러니까 등급으로 사시게 되면은 그거는 그러니까 과정에 쇳가루를 다 제거한 것이기 때문에 그거는 안심하셔도 되니까, 꼭 제가 이거는 그것만의 문제가 아니라 다른 종류의 것들도 예를 들어서 다음에 언젠가 노니에 대한 말씀도 제가 드릴 텐데, 노니 역시 이 남태평양 지역과 하와이 그쪽에서만 자라는 대단히 항산화 물질로 좋은 물질인데, 그 노니의 경우도 그러니까 뉴질랜드의 경우는 노니를 전문적으로 해서 이 자연치료사에게 노니로, 그야말로 노니를 만능의 식품인 것처럼 그렇게 PR을 하면서 하고 있는데, 바로 그런 거의 경우도 제조 과정에 불순물이 안 좋은 게 들어간 거를 드셔서는 오히려 건강을 해치게 되니까, 그러니까 무엇을 사시든 간에 그러니까 그냥 마구잡이로 나와 있는 싸구려 그런 물건들은 사셔서는 안 되고, 내 몸에 들어갈 것인 만큼 고급 품질의 확실하게 인증을 받은 그런 제품을 드셔야만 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방법. 시드니 교민 서범석이 만든 영상에 구독, 좋아요, 알림 방법을 아직도 잘 모르시고 계신 분들이 많아 알려드리는 것입니다. 우선 보실 제 영상을 열어보면 아래 구독 버튼이 있습니다. 구독하신 분은 흰색이고 아직 구독하지 않은 분은 빨간색입니다. 빨간색의 구독이 보이면 빨리 꾹 눌러주세요. 그럼 바로 옆에 종이 하나 나옵니다. 그 종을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을 새로 만들어 올릴 때마다 알림이 울립니다. 그리고 엄지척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끝입니다. 모두 무료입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저를 도와주시면 저에게는 아주 큰 힘이 되어 더 좋은 영상을 만들어 올릴 수 있게 됩니다. 감사합니다.